안녕하세요. 저는 누가바이고요. 오늘은 Kitchener Stitch 편물 잇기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편물 잇기 위해서는 돗바늘이 있으시면 됩니다. 돗바늘이 어디 갔을까요? 짠! <laughs> 돗바늘이 있으면 되고요. 저는 요 시범 영상에서는 요 편물과 요 편물을 이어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실전에서 사용하시려면은 아무래도 이제 비슷한 색상의 실로 해야지 안 보일 건데요. 저는 이제 보여드리려는 목적으로 이렇게 튀는 살몬 색상의 실을 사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조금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 키치너 스티치의 원리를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뜨개 편물이라는 게 저희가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고리를 만들어서 편물을 만드는 거잖아요. 아이고, 제가 그림을 좀 잘못 그렸는데, 근데 이게 뜨개 편물이라는 게 이 고리를 잘 엮어서 안 풀려나가도록 만든 편물이에요. 이렇게 한 단 한 단. 아이고, 제가 그림을 너무 못 그리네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에는 편물 아래 위 편물을 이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쉽게 이해하면은 이 위에 줄이 위 편물이고 이 밑에 줄이 아래 편물인데 저희는 요 가운데 역할을 할 건데, 그래서 이제 그림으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렇게 생겼고, 요게 위 편물, 요게 아래 편물이에요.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여기를 보면은 일단 이거를 위랑 아래로 보여드리도록 배치를 해볼게요. 요게 위 편물이고 요게 아래 편물인데요. 요게 아래 편물인데요. 사실 요 아래 편물도 일자 편물이에요. 근데 제가 여기 고무줄을 넣어서 이걸 모아줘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쓰지 않는데 사실은 일자 편물이랍니다. 이렇게 아래 편물인데 보시면 위 편물에 이렇게 밑을 향해 고리가 있고요. 아래 편물에는 위를 향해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이게 무슨 고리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실 때 위 편물 같은 경우에는 요 위에 부분은 다 짜져 있어요.
그럼 보이시죠? 요 밑에 편물도, 요 밑에 편물은 다 짜져 있는 편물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위에는 이렇게 아래를 향한 고리들이 자유롭게 방황을 하고 있고, 밑에는 이렇게 위를 향해 고리들이 방황을 하고 있어요. 그럼 저희는 이 키치너라는 게 이 실을 이용해서 이 고리들을 맞는 패턴에 이어주는 겁니다. 그래서 쉽게 말해서 저희는 이 고리들을 묶어줄 거예요. 그러면은 요 밑에 편물의 고리를 두 개씩 이렇게 묶어줄 거고요. 위에 편물도 고리를 두 개씩 묶어줄 거예요. 그래야지 이제 안 풀리겠죠? 근데 묶어주는 것만 하는 게 아니고 요걸 이어주는 거기 때문에 밑에 고리 두 개를 이어주고 위에 고리 두 개를 이어주고 밑에 고리를 이어주고 위에를 이어주고 이러면은 자연스럽게 코도 안 풀리면서 이렇게 위아래가 붙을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 저희가 이제 밑에부터 시작을 한다고 치면은 이제 이렇게 하나를 들어갔다 나갔다. 그럼 이제 반코씩, 그러니까 두 코를 묶어주는 거죠. 반코씩. 그래서 들어갔다 나갔다. 그럼 총 바늘이 두 코로 들어갔다 나왔다 한 거예요. 밑에서 들어갔다 나왔다. 그럼 이제 위로 올라갈 거예요. 그럼 위에서 들어갔다 나갔다. 그럼 다시 내려올 거예요. 근데 여기 다음 코로 가는 게 아니고 저희가 아까 묶어줬던 코를 그 옆에 거랑 묶어주는 거예요. 이 코를. 그래서 밑에 코를, 밑에 있는 코들을 들어갔다 나갔다. 다음에 다시 위로. 근데 새로운 데를 가는 게 아니고 아까 묶어줬던 코를 마저 이어주는 거예요. 그러면 들어갔다 나갔다. 이런 식으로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꼭 이 바늘이 한 개의 코에만 걸치는 게 아니고 두 가지의 코를 이렇게 걸쳐가지고 얘네 둘을 묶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나에만 들어갔다 나왔다 하는 게 아니고 두 개의 코에 하나에 들어갔다가 다른 거에 나갔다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편물을 보여드리면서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초반에는 조금 이 원리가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한 번만 이해를 하시면 금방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너무 설명을 못하는 편이죠. 그래서 이제 이 돗바늘 사용해서 이제 이 편물을 이어줄 건데요. 대체적으로 이제 사용하는 실 양을 가늠할 때 편물의 한 3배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제가 요만큼을 입고 싶다 하면 요만큼의 3배. 어림 잡아서 그렇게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이어주는 실 같은 경우에는 떨어지는 것보다 남는 게 나으니까 항상 조금 여유롭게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이어주다가 여기까지 이어야 되는데 여기서 실이 떨어지면은 아주 곤란합니다.
그래서 일단 바늘을 저는 이제 시범만 보일 거니까 실 길이는 그냥 적당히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혹시 줌이 가능한가요? 줌을 최대한 활용할게요. 오이차 이렇게 하면 보이시죠? 지금 이게 원통형이라서 여기 보이시면은 위에 편물에 이렇게 밑을 향한 고리들이 있고 밑에 편물에 위를 향한 고리들이 있지요. 아, 맞다. 이 편물 잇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처음에는 무조건 메리야스에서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왜냐면은 아무래도 메리야스가 이제 편물 이해를 하기 쉬우니까요. 그래서 뭐 혹시 안뜨기 메리야스에서 하실 일 있으면은 뒤집어서 그냥 요 겉뜨기 메리야스 면이 보이도록 하시면 되고요. 이제 조금 이 원리가 익숙해지시면은 가터뜨기도 쉽게 이으실 수 있고요. 대신 이제 레이스랑 케이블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무늬를 이어줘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뭐 편물 잇기를 패턴에서 명시하지 않는 거면은 딱히 추천드리는 방법은 아니에요. 레이스에서는. 그래서 이제 제가 방금 노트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해볼 건데요. 밑에 있는 편물에서 두 코를 이제 시작해 볼게요. 그럼 여기로 들어갔다 옆에 코로 나올 거예요. 여기서 주의해 주셔야 할 점은요. 가끔 코들이 이렇게 꼬여 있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이 코들을 항상 바른 자세로 펴진 걸 확인하시면서 해주셔야지 이제 코가 예쁘게 안 꼬이고 편물이 이어집니다.
그럼 해볼게요. 그럼 여기서 들어갔다가 나올 거예요.
이렇게 V자를 만들죠. 이렇게 했죠. 그러면은 이제 밑에 코를 해줬으니까 위에 코를 가볼게요. 그럼 저희는 이제 시작하니까 여기서 들어갔다가 이 1번 코로 들어갔다가 옆에 코로 뒤에서 앞으로 나올 거예요. 뒤에서 앞으로 나왔죠? 이렇게 살살 당겨줍니다. 여기서 확 당기면 안 되는 게 이 코들이 다 지금 묶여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잘못해서 제가 얘를 뜯어버리면 이게 와장창창창창 뜯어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늘 조심조심 실을 당겨줘야 되고요. 저는 역시나 요 옆에 코, 그러니까 요 풀리는 코를 이렇게 잡아주면서 진행하는 걸 좋아합니다. 요 밑에는 다시 내려오면요. 아까 스케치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요 코로 가는 게 아니에요. 요 코로 가는 게 아니고 방금 나온 코로 다시 들어갑니다.
나온 코로 다시 들어가고 옆에 코로 나옵니다.
이렇게 한 코에 두 가닥이 연결이 돼 있어야지 이게 이 코가 풀리지 않는 거예요.
다시
밑에 했으니까 다시 위로 가겠습니다. 그러면 그 직전에 실이 나온 코로 다시 들어가서 옆에 코로 넣을게요. 이렇게. 실은 살살 당겨줍니다. 살살. 이렇게. 요 게이지도 중요한데 요 게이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 연결한 다음에 이렇게 실 하나하나 당기면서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요 게이지를 그렇게 신경 쓰기보다는 편물 방향이 잘 맞게 이어졌는지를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피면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위에를 했죠? 그럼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그럼 방금 밑에서 나온 코로 다시 들어갈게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에 옆에 코로 뒤에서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그럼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코가 예쁘게 생기고 있죠? 이렇게 다 걸리면서 생기고 있습니다. 그럼 다시 이렇게
나왔다 들어갔다.
위에 했으면
다시 밑에서 나왔다 들어갔다.
아, 들어갔다 나왔다구나. <laughs> 들어갔다 나왔다. 제가
지금까지 뭐라고 했을까요? 이렇게 장력 조절 조금 해주시면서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이때까지 나갔다 들어갔다라고 한 것 같은데 들어갔다 나왔다죠.
여기도 밑에도 다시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하면은 보시면 지금 제가 노트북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렇게 코가 이렇게 S자 모양으로 계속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쵸? 이렇게 이어주시면은
이렇게 예쁘게 편물이 이어집니다. 이렇게 계속 이어주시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은 좀 코가 많아서 다 보여드리진 않겠지만 편물이 요 다음 코에 끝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떻게 마무리를 해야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 들어갔다 나오잖아요. 일단 이 코는
들어갔다 나올게요. 여기 마지막 코예요. 들어갔다 나왔어요.
그 위에 코도 들어갔다 나왔어요.
근데 요 다음 코 같은 경우에는 편물이 끝났다고 가정하면 요 다음 코가 없잖아요. 그럼 상관없이 그냥 일단 들어가 줍니다. 나오진 못하지만 일단 그래도 들어가 줍니다.
그 위에 코도
들어가는데 나올 데가 없어요. 그래도 일단 그냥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 실 같은 경우는 뒤로 실 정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비슷한 원리로 시작할 때는 지금 제가 여기에 편물이 계속 있어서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저희가 여기 시작할 때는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했잖아요. 근데 처음에 시작할 경우에는 위 옆에가 코가 없다고 가정을 해요.
저희가 다시 여기 옆에서 가정을 해봅시다. 아무래도 제가 요 따로 샘플
편물을 만든 게 아니기 때문에 조금의 상상력을 가지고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이제 아까 여기 이제 편물 시작 부분이라고
가정을 하고 키치너를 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면은 원리를 이해했으니
방금 보신 것처럼
제가
이 코로 시작한다고 치면은 원래는 들어갔다 나왔다를 해야 되는데 이 옆에 코가 없잖아요. 그럼 바로 나왔다로 시작할 거예요. 나왔다.
위에 코도 마찬가지예요. 위에 코도 원래
들어갔다 나왔다를 해야 되는데 들어갔다를 못해요. 그러면 일단
나왔다로 시작합니다.
일단 나왔다로 시작합니다. 그럼 이제는 코가 걸렸기 때문에
그대로 이제 이어가시면 됩니다. 들어갔다 나왔다. 아이고, 값어.
들어갔다 나왔다.
코가 안 뒤틀리게 조심을 해주시고 여기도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계속 이어서 들어갔다 나왔다.
얘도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계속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아시겠나요? 그래서 이 영상은 이제 편물 잇기 키치너에 대한 전반적인 설명을 드린 영상이고요. 혹시 이제 제가 너무 빨리 설명을 드렸다면 다시 보기를 하셔서 차근차근히 보시면은 이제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제가 이 기법을 사용해서 뜨개 수선, 제가 소매 편물 길이를 줄였는데요. 이미 완성된 편물의 길이를 줄이는 방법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이제 이 채널에 올릴 뜨개 수선 이제 아마 호크니 가디건 편물 줄이기 영상이 이렇게 올라갈 것 같아요. 그거 한번 확인해 주시면은 이제 좀 더 큰 그림, 전체적인 틀, 이 기법이 어떻게 사용이 되는지 한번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뜨개 수다 팟캐스트가 궁금하시면은 제가 이제 2주에 한 번씩 업로드하는 요즘 뜨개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유용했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제 제가 올리는 뜨개 영상들, 뜨개 컨텐츠들 계속해서 궁금하시다면 이제 제 유튜브 누가바 채널 구독도 부탁드리고, 제가 이제 뜨개 관련 이제 평소 인스타그램에 올리는 피드도 궁금하시면 인스타그램에서 누가바 언더스코어도 팔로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